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맞춤 법률을 가장 쉽게 알려드리는 맞춤법TV의 현승진 변호사입니다. 예전에 C대학, 한글로는 지읒인데 영어로는 C로 시작하는 대학이더라고요. 이 C대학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는 친구의 부탁으로 이제 대학생들을 상대로 해서 특강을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사회생활에 꼭 필요한 계약의 기초에 대한 강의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형사하고 민사의 차이점을 모르고 있더라고요. 계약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려면 이걸 좀 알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모르는 게 당연해요. 예전 교육과정에는 전혀 포함되어 있지도 않았고, 요새는 법과 정치라는 과목이 있기는 한데 이거 수능에서 10명 중에 1명 정도밖에 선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형사와 민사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형사는 뭐냐? 일단 형사법이 뭔지를 말씀드릴게요. 형사법은 국가하고 범죄를 저지른 혹은 범죄를 저질렀다고 의심을 받고 있는 국민 사이의 관계에 적용되는 법이에요. 대한민국의 명색이 문명국가고 법치주의 국가인데 법률의 근거도 없이 막 잡아다 가두고 처벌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게 범죄고 어떤 절차로 국가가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수사하고 재판에 넘겨서 처벌해야 하는지를 정한 게 형사법이에요. 형법이나 형사소송법은 들어보셨을 거고, 이름이 좀 긴 거, 국민의 형사재판 참여에 관한 법률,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성폭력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환경범죄의 단속 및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이런 게 형사법의 영역에 속합니다. 그래서 형사 절차는 기본적으로 국가하고 개인의 관계가 돼요. 이렇게 국가하고 개인의 관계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해서 형사소송을 제기하는 건 안 돼요. 오로지 검사만 국가를 대신해서 법원에다가 소송을 제기하고 소송을 수행해서 범죄자를 처벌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좀 이따 말씀드릴 그 민사재판에서 소송을 제기하는 원고의 역할을 형사재판에서는 검사가 독점을 하고 있어요. 이걸 유식한 말로 기소 독점주의라고 하는데, 검찰의 권력을 막강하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축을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형사재판에 있어서는 당사자가 국가를 대신하는 국가기관인 검사와 검사에 의해서 기소된, 그러니까 재판에 넘겨진 피고인이 되는 거예요. 이때 법률 전문가인 검사와 달리 법률적인 지식이 부족한 피고인을 위해서 변호인이 피고인을 도와서 재판을 수행하는 겁니다. 이게 형사 절차예요.
그럼 고소는 형사소송이 아닌가요?
고소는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시작하게 되는 이유에 불과한 거예요. 고소를 하게 되면 원칙적으로는 수사는 개시가 돼요. 근데 수사 결과에 따라서 이 피고소인을 재판에 넘겨서 처벌을 할지, 아니면 재판을 어떻게 진행할지, 법원에다가 형을 얼마나 선고해달라고 요구할지, 이런 거는 전부 검사가 결정하는 거고 피해자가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에 비해서 민사법은요, 개인 사이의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법이에요. 이때 개인은 사람만 말하는 건 아니고요. 주식회사와 같은 회사도 포함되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개인과 마찬가지 자격에서 행위를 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사무용품 구입한다 이러면 민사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우리 댕구, 동물들은 민사법의 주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민법과 민사소송법, 상법 등이 이제 민사법의 영역에 속하고요. 형사소송이 검사하고 피고인의 관계였다면 민사소송은 원고하고 피고의 관계가 됩니다. 원고는 소송을 제기한 사람이고 피고는 소송을 당한 사람이에요. 국가를 대리하는 검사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형사소송하고 다르게 민사소송에서는 아까 말한 개인에 해당하면 누구든 원고가 될 수 있고 피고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럼 BTS에게도 소송을 제기할 수 있나요?
BTS라고 해도 당연히 소송을 제기할 수 있죠. 뭐 타당한 이유만 있다면. 뭐 예를 들어서 심장이 약한데 뭐 BTS를 볼 때마다 자꾸 심쿵해서 손해배상 청구 뭐 할 수는 있습니다. 요건을 갖춰서 소송을 제기하면 뭐 BTS뿐만 아니라 미국 대통령한테도 소송을 할 수는 있어요. 다 피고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뭐 결과는 장담 못합니다. 네, 소송 제기할 땐 사실 돈도 들어가는데 뭐 괜히 돈을 버리는 결과가 될 수도 있겠죠. 하던 얘기로 돌아와서 민사소송은 개인하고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원고가 피고한테 빌려간 돈 갚아라, 아니면 네가 범죄를 저질러서 내가 손해를 입었으니까 손해를 배상해라 하는 그런 청구를 하는 거고요. 상대방에 대한 처벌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간혹 범죄 사건에서 야, 난 돈 못 물어주니까 그냥 콩밥 먹을게 라는 식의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범죄를 저질러서 처벌을 하는 형사 절차랑 피해자한테 배상을 해야 되는 민사 절차는 완전 별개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가해자가 교도소를 가거나 뭐 벌금을 냈다고 하더라도 피해자한테 배상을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피해자는 별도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해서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민사 형사 차이를 조금 아시겠죠? 범죄 피해를 당했을 때 수사기관에 고소나 신고를 하는 거는 국가가 대신 수사해서 가해자 좀 처벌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거고요. 손해에 대한 배상을 받기 위해서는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민사소송을 수행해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